그러고 보상이 들어왔나요? 어, 여기 있다. 생일 파티 이렇게 해가지고 노멀 뽑기권 오십 개를 줬는데, 자, 부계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부계 먼저 갈게요. <laughs> 맞아, 막힐 때면 쿠폰, 막힐 때면 이벤트. 자, 이렇게 들어왔죠. 일단 뭐 부계 먼저 가볍게 하고 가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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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좋지 않아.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거 확정뽑이 그 다음이거든요. 오스카 나이스. <laughs> 여러분, 여기선 좀 기준이 다릅니다. 어, 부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준과 다르게 이제 릭비, 핸드릭 이런 거 떠주면 아주 잘 뜨는 거야. 이왕이면 레어포른 쪽. 이미 솔직히 평타 친 게 레어포른 하나 나왔다? 평타예요 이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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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카. 야, 상타다 상타. 아싸. <laughs> 이러면 삼 인방 지금 레전 가능. 확정뽑 한번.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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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와, 오랜만이에요 구글 사용자님.
불쌍한 인간들이야.
미쳤네. 본계에 놔뜨지. 미쳤구만 그냥. 아, 나는 운이 이거 하, 그냥 대리뽑 저한테 맡기세요 여러분. 그냥 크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오, 사만 다이아 있고요. 약간 초반에 계신 분인데 이거, 야, 이거 쓰지 마시지. 소원리스트 냅둘까요? 이거 오스카 뭐야? 이거 수정해 드릴까요 말까요? 오히려 얘를 하면 했지. 아, 스크래그 뽑으시네. 스크래그. 그럼 스크래그 하시고 한 자리에 약간 탱커. 이건 뭐 제 취향대로 할게요. 월에 갑시다. 뭔가 내가 이거 오든 하면 오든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사벨라 합시다 그냥. <laughs> 이렇게 할게요. 대략 한 백사십 뽑 정도? 어, 타이러스 넣었다고? 어, 그러네. 어, 오래 하시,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갑시다. 오늘 뭔가 부계부터 느낌 좋거든요. 와, 좋아. 첫 뽑부터 우리 에픽 루시 <laughs> 나이스. 이분은 좀 초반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루시 로안 언제든 환영입니다. 아, 첫 뽑 루시. 아, 좋아요. 역시 다시 좋아. 자, 세 번째 빠르게 갑니다. 이 흐름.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재료. 야, 레어포른 재료. 자, 루시로안 이제부터 좀 떠주면 정말 좋은데. 루시로안, 루시로안. 아, 세미라 좋아요. 게이득. 아주 알짜들만 뜨고 있어.
아, 현질 안하고 모으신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야. <laughs> 다시 나이스. 야, 진짜 개꿀이네.
너도 맛보게 될 거야.
어? 세미라 하나 남으셨네. 야, 축하드립니다. 그대로. 야, <laughs> 문봐. 맡기세요, 여러분. 진짜. 맡기세요. <laughs> 맡기세요, 맡기세요. 저에게 맡기세요. 얼마나 딱딱 필요한 거 나와. 지금 사실 세미라 신화까지 뚫었다? 거의 챕터 이제 빵빵 뚫립니다. 끝난 거죠? 끝난 거야, 이미. 확정인가요, 이제? 쫑쫑. 크, 뭐야, 세미라. 그만 떠라. 그만 떠라, 그만. 이제는 좀 루시 로완 떠줄 때가 됐어. 또? 세실, good. 어우, 잘 뜹니다. 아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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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또? 스크래그. 음. 처음 뽑으셨네? 그럼 나 스크래그 말고 차라리 다른 거 넣을걸. 이거 뽑으신 줄 알고 그냥 냅뒀는데. 뭐 스크래그 일단. 에픽 잘 나옵니다. 자, 세미라 신화 축하드립니다.
내가 겪어온 절망을 너도 맛보게 될 거야.
<laughs> 축하드립니다. 갑시다. 최소 하나 확정. 딱 두 개 떠주면 좋다. 두 개까지만 바라자. 아, 마지막. 천천히. 음, 스크래그 좋아요. 포크스. 포크스 몇 개시죠? 어, 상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어쨌든 포크스도 유니크 풀.
숲을 더럽히는 자는
그리고 세미라한테 올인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로안이 좀 많이 안 뜬 게 아깝다. 로안 제가 되게 잘 뜨는데 세미라 레벨 그냥 계속 올려주시면 됩니다.
너도 맛보게 될 거야.
<laughs> 미쳤네. 와. 그러고 여거 레어프론으로 갈게요. 세실 먼저 키우세요. 포커스 세실은. <laughs> 부계의 저주다. <laughs> 여기까지. 오스카 명함. 어, 뭐야. 아, 로안 하나만 딱 떠줬으면 더 좋은데. 이렇게 오늘 뭐 백사십오 시청자분도 해드렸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리셋한 거예요? 그냥 리셋 계정이구나. <laughs> 아니, 뭔데? 맞췄어 이거? 안탄드라 뭐야? 안 맞췄어? 이거 못 봐. 안탄드라 안 됩니다. 어? 이거 뭐야? 선 넘었어. 월액. 뽑기가 몇 회야 이거? 종뽑 십 번? 열 번? 어, 두루마리 구십 개? 백 개. 백 개. 어, 대략 한 백팔십 번 정도 뽑을 수 있네요. 버크 계정이에요? <laughs> 이거 뭐야? 아니, 깰 수가 있어요? 응? 재밌긴 하겠다. 사실 이것도 빼야 돼. 이거 빼고 서포터나 탱커 넣어야죠. 음, 바꿔드릴게요. 음, 이렇게 하자. 자, 갑시다. 쭈, 쭈, 쭈. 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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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숲을 지키는 것, 제 숙명입니다.
바꾸자마자. 라이카. 어, 처음부터 그냥 운이 좋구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위랄 두 개. 아하. 이제 확정. 어. 뭐가 뜨면 좋은 거예요? <laughs> 버크가 뜨길 바래야 돼? <laughs> 좋은 게 뜨고 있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버크 계정이시면 모르겠네. 에이, 에픽 한 번이 어떻게 안 떠요? 탈렌 하나라뇨. 야, 토란. 그러니까 오십 번에서 안 뜰 순 없을 거예요. 두 번째. 아니죠, 첫 번째. 리셋 기준으로 두 번째. 아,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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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오늘 에픽이 많이 안 뜬다. 세 번째. 오케이. 루시. <laughs> 좋은 거 맞죠? 어, 버크덱이어도 루시 필요하잖아? 오케이. 잘 된다. 루시 좋고. 어우, 또 하나? 빨리, 빨리, 빨리. 벨린다. 탈레는 뭔 소리입니까? 괜찮다. 괜찮아. 루시 안 쓴다고요? <laughs> 이거 종법 뭘로 해요? 바로 오케이. 어, 안 뜰 것 같은데? 어, 떴다! <laughs> 에픽운 좋아요. 라이카. 라이카 버크 좋을 것 같은데? 스킬 빨리 쓰면서. 일단 라이카 두 개. 남은 다이아 뽑기까지 한번 해버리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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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확정은 트라이브로? 오케이. 오! 어, 근데 스크리아스 스크리아스 보크즈 그냥 좋겠다. 이거 그냥 바로 스크리아스 뽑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스크리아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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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잘 떠요, 잘 떠요, 잘 떠요, 잘 떠요, 잘 떠요. 사피아.
얼마나 매혹적인 것인가.
갑자기 트라이브. 좋아. 오, 또, 오, 호! 아니, 뭐야, 운. 세실리아. 역시 해샤게임. 오든. 세 번 남았죠? 근데 솔직히 반신악마 이 정도 뽑기에서 바라기엔 좀 너무 도둑이야. 아, 세실. 아, 뜬 게 어딥니까? 자, 확정. 확정해서 여기서 두 개, 두 개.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따! 아, <laughs> 트라이브. 겁나 잘 나오네. 버크덱은 대체 뭐야? 뭐 어떻게 짜요, 버크덱을? 아, 좋습니다. 자, 이제 트라이브 해달라 했죠? 어, 사자 원하는 거 맞아요? 오케이. 사자 버크? 싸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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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도.
버크 하나, 버크 하나, 버크 하나, 버크. 아하. 하필이면 다양하게 나오네, 다양하게. 헛? 바든?
악마의 속삭.
무슨 백다이아만 몇 개째야. 그니까 <laughs> 뭘로? <laughs> 뭘로 하십니까 이거? 트라이브? 그리고 빅데이터 한 번 더 믿어보자. 갑시다. 그대로 믿어볼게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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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삼 단계까지 간다고요? <laughs> 망했는데? 아니, 맞아? 뭐 떴다는 분들도 있던데 안 뜨네. 에이, 에이. 하. 두 번째 칸 네모로? <laughs> 육 콤마 오.
오, 아홉 번에서 한 번이 안 나올까? 다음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아홉 번. 왼쪽 밑에서 두 번째. <laughs> 진짜 확률 에바다. 세 개 붙어있는 거 가운데. 오백 다이아. 이것만 삼 많다. <laughs> 잠깐만. 아하. 아, 여기요? 여기요? <laughs> 금이 따. 오. 야, 진짜 확률. 아, 나오긴 나왔다. 그래도 내 맘대로 해야지고. 순삭. <laughs> 자, 여러분 다들 오십 보 받으시고 여기서. 아, 갓게임이야 아주.